Vlad and Niki.
멋져. 안 돼. 와우. 예. 와우.
Okay.
어서. 야, 블라드.
멋져.
어?
뭐지?
어허.
멋진데.
야, 하하하하.
멋져. Oh yeah.
야호. 아, 아하.
예! 야, 야! 나 따라와.
오케이.
아.
우리 같이 놀자.
예! 블록이 더 많이 필요해.
예. 블라드.
멋진걸? 하하하하.
하하하.
멋져.
코코.
Oh yeah.
어? 블라드 어서.
집이 준비됐어.
블라드, 블라드, 블라드 도와줘.
야, 니키, 니키, 니키. 니키.
안녕. 이건 내 집이야.
뭐?
나나나나나나.
야, 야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뭐지?
그건 내 집이야.
아니야, 내 거라고.
그건 내 집이야.
아니야, 내 집이야.
Hey, you.
야!
Oh, no!
우와! 야, 니키, 우리 같이 놀자.
야!
예, 예, 예.
예, 예.
안녕. 코코. 크리스 코코. 좋은 아침. 일어나.
좀 더 잘래. 예! 이제 카트를 만들자. 어서 니키, 가자. 운전해, 어서.
내 차례야.
하하. 나나나나나.
코코.
안녕.